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주 앞에 올려드릴 찬송은 361장입니다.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옵니다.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덮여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잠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적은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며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우리 주님이 함께하시고 어떤 고난도 능히 이기고 그 오히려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합심하여 기도할 것은 우리 미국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미국이 찰리 커크가 참 교회 안에 이렇게 총탄을 맞고 지금 혼란한데 이 나라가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은 전도 날인데 우리 전도 나갈 때 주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한 영혼들을 만나고 또 열심히 우리 교회가 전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육신적으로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성수경 집사님, 박준봉 형님, 또 쌤이 그 외에 육신적으로 연약한 분들을 위하여 주님의 이름을 크게 주여 부르시며 통성으로 이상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미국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임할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극히 하나님 앞에 아버지 이 미국을 우리 하나님이 지극히 사랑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 나라를 세워냈습니다.
이 미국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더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번성하고 하나님 충만하기를 위하여 세워냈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번성을 누리고 왔는데 지금 아버지 하나님의 이 나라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범죄와 하나님 참으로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살인과 사기가 난무하고 나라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함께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역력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의의 사랑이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사랑이 일어나게 주여 도와주셔서 어디를 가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로 이렇게 아버지 함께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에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 하나님 원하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요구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대통령서부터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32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의 아메리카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고 원할 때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들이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주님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혼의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서 개혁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시고자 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주님의 임할 수 있는 믿음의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 교회가 전도의 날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힘써 전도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가서 아버지 복음을 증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이 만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그들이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역사가 함께 하시고 담대히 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일어날 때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심령이 하나님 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원할 때는 우리 육신적으로 연약한 분들이 있사옵나이다. 육신적으로 아픈 분들을 우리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건강을 회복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하나님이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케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4절부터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는 서로 모든 사람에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에 할 수 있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라고 주께 말씀하시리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함께 받으실 말씀은 선으로 이겨라. 선으로 이겨라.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이 많은 사람들이 살인을 하고 또 죽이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래서 다른 나라를 뺏고 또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남의 말을 막 해서 비난하게 하고, 이게 다 뭡니까? 악한 거죠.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성경에는 뭐라 했어요? 과부들을 돌보고 고아들을 돌보라고 했는데, 그 있는 사람은, 힘이 있는 사람은 과부들 것을 막 연약한 것을 막 뺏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기독교 문화권, 성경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러지 않지만 옛날에 한국에서는 참 과부들이나 없는 사람, 양반은 농민을 무시하고 농민은 또 거기에서 쌍놈을 무시하고 이런 사회였죠. 한 간증을 들었는데 자기가 어려서 엄마가 자기들을 키웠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4살에 이제 이렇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2살 후에 형은 다 공부만 이렇게 시키고 공부만, 딴 건 모르고 뭐 공부만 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자기는 이 서당을 갔는데 아주 연세 드신 분이죠. 서당을 갔는데 그 서당 선생님이 공부를 숙제를 해오라고 했는데 안 해왔다고 막 때리는 나무 해와 호차리라고 하죠. 호차리를 해와라 해서. 근데 얼마나 때렸는지 그 장단지가 피가 날 정도로 맞았다. 그 다음서부터 이 분이 서당을 가지 않았다. 서당을 가지 않고 이렇게 이제 자기는 일을 해야겠다. 일을 하는데 옛날에 시골 가면 품앗이라는 게 있잖아요. 품앗이를 하는데 아버지가 없으니까 엄마가 다른 집 가서 품앗이 해주고, 그럼 다른 집은 우리 집 와서 그 집에 와서 일해주고, 이게 이제 농촌에서 이렇게 서로 돕는 방법이죠. 근데 한 번은 소를 품앗이를 해서 자기네 집 일을 해야 하는데, 밭을 갈아야 하는데 소가 가져가는 품앗이에서 소를 갖고 와야 하는데 가서 일을 했는데 과부라고 소를 안 주더라는, 안 빌려주더라는 거죠. 그래서 왜 안 빌려주냐 했더니 오늘은 소를 너무 일을 많이 시켜서 쉬어야 한다고. 그래서 너무 화가 나고 도끼를 가지고 가서 소의 발을 확 찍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어린애가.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이 사람들이 저러면 안 되겠다 해갖고 아주 무시해갖고 화가 나서 그 소를 발을 찍어서 너 영원히 쉬어라, 푹 쉬어라 하고 그렇게 소 발을 찍었다. 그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만큼 과부나 고아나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무시하고 그런 시대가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가 교회가 쫙 들어오고 나서 그런, 지금도 있지만 그만큼 무시하지 않죠. 학교는 가도 없는 사람도 다 가고 여자들 얼마나 무시했어요. 가르치지 않았잖아요. 근데 교회가 들어와서 여자들도 가르쳐요. 오늘날도 저 모슬람이나 저 힌두교는 여자들을 버리고 남편이 죽으면 죽는데 같이 묻고 그렇게 아주 비문명적으로 그렇게 사회가 이루어지는 곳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걸 볼 때 세상은 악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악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악 가운데 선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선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선을 이루는 것이 있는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는 너희에게 선에 속했으니까 선을 이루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악하고 죄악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십니다. 죄악에 빠졌던 우리를 구원하셔서 의인으로 삼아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justification, 거듭남, 그리고 glorification, 영광을 위하여 살고, 또 glorification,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선에 속한 사람, 이 세상이 악하지만 악의 파도가, 악의 바람이, 악의 폭풍우가 몰려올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 살아갈 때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묵상하다 보니까 뭐냐면 10개가 있어요. 10개가 있더라고요. 10개가 있는데 첫째가 뭐냐면 성경에 우리가 성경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를 10개 있는데 박해하는 자를 뭐라고 하느냐면 축복하라는 거죠. 저를 한번 따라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두 번째는 뭐냐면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라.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라.
세 번째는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두라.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두라.
네 번째는 교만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
다섯 번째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여섯 번째는 선한 일을 도모하라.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일곱 번째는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여덟 번째는 원수를 갚지 말라.
원수를 갚지 말라.
아홉 번째는 원수를 하나님께 맡기라.
원수를 하나님께 맡기라.
열 번째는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라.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라.
오늘 본문에 이렇게 10개가 있는데 우리 그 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선한 양심이 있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고 10개 이상 그 이상의 많은 것들이 선을 베풀고 또 악을 이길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꼭 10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 착한 마음, 다른 사람을 돕는 마음, 다른 사람을 위하여 우리 특히 믿음의 사람들은 뭐예요? 기도하는 마음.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선한 것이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가 그것을 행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을 행함으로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선을 이루며 살아가자는 거예요. 마귀는 악을 행하는. 미워하면 쟤가 나를 미워했잖아. 쟤가 내가 마음에 안 들잖아.
쟤가 나보다 잘났잖아. 쟤가 나보다 잘생겼잖아. 쟤가 나보다 우리 부모보다 더 낫잖아. 쟤가 나보다 더 공부 잘하잖아. 반대로 하면 쟤가 나보다 공부를 못하잖아. 쟤가 나보다 가난하잖아. 쟤가 나보다 힘이 없잖아. 쟤가 나보다 권력이 없잖아. 마귀는 이렇게 온갖 각자의 마음 가운데 악한 것을 심어준다는 거예요. 판단하고 비난하고 불순종하게 만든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은 이 모든 마귀를, 궤계를 이겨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8편 우리 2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으로 보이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으로 보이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으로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을 낮추시리라. 주님이 자비로운 사람에게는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 그러니까 자비로운 사람은 더 자비를 베풀 수 있다. 더 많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또 깨끗한 자에게는 더 깨끗하게 해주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에게 더 자비를 베풀어 줘야, 더 인자함을 보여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더 순종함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더 많이 자비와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악인은 더 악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악인은 더 악해지고 또 불순종하는 사람은 더 불순종하고 또 불의를 행하는 자는 더 악해지고 더 불의를 행하고 선한 자는 더 선을 찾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 씻음을 받고 거룩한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돼야 한다. 바울은 뭐라고 했느냐, 뭐 이렇게 내가 주 예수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본받아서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열심히 주님의 길을 따라갔다. 그러면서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아. 내가 이렇게 주님을 위하여 살려고 하는 것처럼, 주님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것처럼 너희도 선을 주를 위하여 선을 베풀라. 선을 베풀게 되면은 여러분 그리스도임을 알아요. 우리가 어디 가서 살아갈 때 밥을 세 끼 먹고 똑같이 일하고 또 퇴근하고 나의 또 친구를 만나고 이럴 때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서 그리스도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막 싸우고 혈기 부리고 자기 유익만을 찾는다면 그 사람은 무슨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사람들 앞에 내가 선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착한 일을 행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같이 나눠주고 그리고 그 아픔을 같이 눈물을 흘릴 때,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구나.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선한 일을 베푼 것처럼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의를 찾아가는, 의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사람들에게 참으로 그리스도임을 나타나게 하시고 소금이 모든 음식에 고르게 퍼지는 것처럼 오늘도 선하고 의로운 하루, 참으로 소금이 모든 사람들에게 의를 베푸는 그렇게 퍼지는 것처럼 오늘도 의를 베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주여 삼창 부르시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